지금부터 최상 10주년 개원 기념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박수로 시작해 주십시오.
벌써 10년이 됐더라고요. 2015년 10월 5일이었습니다. 제가 나름대로 이제 그 병원을 오픈하면서 만들었던 그 모토가 이제 몸에 거스리지 않는 자연스러운 치료로 여성의 건강과 가임력을 회복한다. 옛날 신논현에 있을 때 사진이에요. 단촐했습니다. 근데 지금은 점점 식구가 늘어서 점점 많아지고 있고요. 지금 거의 100명에 육박하는 우리 임직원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지난 10년 동안 이 병원을 이렇게 일궈오고 또 발전시키느라 애쓰신 우리 최동석 원장님, 또 우리 여러 간호사님들, 직원들 너무 수고 많이 하셨어요.
이런 성장의 과정을 볼 수 있어서 참 감사하게 생각하고요.
수술해야 되지만은 이런 회복도 중요하고.
최상산부인과 개원 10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지난 10년의 세월 동안 여러 여성들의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 원장님들과 또 간호사님들 또 여러 직원들이 힘을 합쳐서 많이 노력해 주신 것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희 최상산부인과는 여성들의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 끊임없이 노력을 해왔고, 특히 여성들의 자궁, 난소의 종양을 잘 치료를 하기 위해서 자궁의 기능과 난소의 기능을 잘 보존하는 방향으로 치료의 방향을 추구해왔습니다. 앞으로도 여성들의 건강을 증진시키고 지역사회의 건강의 발전을 위해서 계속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최상산부인과의 이재은 원장입니다. 최상산부인과 10주년을 정말 너무 축하드리고 그동안 정말 이렇게 병원을 멋진 병원으로 일궈내신 원장님들과 모든 임직원분들 정말 수고가 많으셨습니다. 그리고 올해에는 또 난임센터가 함께 한다는 또 되게 의미 깊은 해가 돼서 저 역시 너무 기뻤고, 앞으로는 이제 부인과 질환과 또 난임 치료에 정말 선두적인 역할을 하는 그런 최고의 병원으로 거듭날 수 있도록 우리 모두가 함께 노력하고 함께 만들어 갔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축하드립니다.
저희 병원이 2015년 10월 5일 날 개원을 했습니다. 그래서 2025년 10월이 되면 이제 만 10주년이 되죠. 그래서 사실 많은 일들이 있었던 것 같은데 지금 돌이켜 보면은 정말 금방 간 것 같습니다. 처음에 단독으로 저 혼자 개원을 해서 지금은 이제 원장님들만 10명이 넘으시고 임직원이 이제 100명이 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10주년 식구들이 100명, 숫자가 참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보니까 뭐 10만 번째 우리 환자 또 이제 우리가 봤었고, 그래서 물론 이제 실력도 중요하지만 이제 꾸준함이 중요하지 않습니까? 정말 숫자는 속이지 않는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되고요. 열심히 하고 있다는 거 꼭 한번 이렇게 인지해 주시고, 저희가 더 나은 의료 서비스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펼칠 수 있는 최고의 의료 서비스를 여러분들한테 제공해 드리고자 항상 노력을 하고 있으니까 이렇게 따뜻한 시선으로 잘 봐주시고요. 하여튼 그동안 저희 병원을 찾아주신 모든 환자분들, 그리고 저희 채널을 시청해 주신 모든 시청자 여러분께 감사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최상산부인과가 개원 10주년을 맞이했습니다. 지난 10년 동안 수많은 자궁난소 질환 환자분들을 만나며 특히 로봇수술 분야에서 안전하고 정밀한 치료를 제공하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했습니다. 환자 한 분 한 분의 믿음과 성원이 있었기에 지금까지 걸어올 수 있었습니다. 앞으로도 최신 의학 지견과 풍부한 경험을 바탕으로 환자 여러분들께 더욱 전문적이고 신뢰할 수 있는 진료를 약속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최상산부인과 개원 10주년을 축하드립니다. 올해는 특히 이제 난임센터가 성황리에 잘 운영이 되고 있어서 더욱더 뜻깊은 10주년이 된 것 같아요. 이런 노력에는 모든 직원분들께서 너무 헌신적으로 애써주셔가지고 지금은 많이 안정된 것 같고 환자분들도 편하게 진료를 좀 보시는 것 같아서 다행이라고 생각하고 있고 정말 감사한 마음입니다. 그래서 저희 병원에서 임신에 성공하셔서 좋은 결실 가지고 가실 수 있도록 앞으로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